알리익스프레스 추천 남자 여름 모자 삼 종. 이 모자는 정말 시원하고 품질도 좋아요. 팬이 양쪽에 달려있어서 바람이 양옆에서 부니까 더 좋아요. 팬의 세기도 세서 환기도 잘 들고 얼굴에 열을 느끼지 않아요. 팬은 태양으로 충전할 수 있어서 편리하고 배송도 빨라서 기술적인 면에서도 만족스러워요. 무게가 살짝 있지만 팬을 제거할 수 있어서 가볍게 쓰기도 좋아요. 햇볕 차단과 시원함까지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제품이라 만족스럽습니다. 추천합니다. 이 어부 모자 진짜 대박템이에요. 얼굴을 시원하게 해주는 선풍기가 달려있어서 무더운 여름에 완전 유용해요. 햇빛도 가릴 수 있고 땀도 잘 흡수돼서 편하게 쓸 수 있어요. 두 가지 충전 방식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편리하고 바람 세기 조절도 가능해서 좋아요. 골프나 등산, 낚시 같은 야외 활동할 때 딱인 제품이에요. 이거 하나로 여름철 즐거운 야외 활동이 가능할 것 같아요. 이 마스크 포함 낚시 모자 정말 멋져요. 소재가 가벼운데도 퀄리티가 높고 태양으로부터 피부를 잘 보호해줘서 완전 만족해요. 얇은 소재라서 조금 얇을 수는 있지만 만족스러운 만큼 가볍고 시원하게 착용할 수 있어요. 캡을 접어서 가방에도 편하게 넣을 수 있어서 실용적이에요. 여름 야외 활동할 때 완벽한 제품이에요. 디자인도 예뻐서 여성분들께도 추천해드릴게요.